네, 반갑습니다. 대한치과교육개발원 강사 제정화입니다. 네, 오늘의 질문 한번 살펴볼까요? 아, 네. 아무래도 이제 외과 치료 중에서 외상 치아에 대한 치료를 하다 보니까 이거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이 자가치아 이식술과 치아 재식술이 다른 건가요? 비슷한 거 아닌 건가요? 라고 하실 건데요. 자가치아 이식술은요, 예를 들어서 8번 치아가 너무 예쁘게 나가지고요, 6번 치아는 없어요. 이 8번 치아를 뽑아서 6번으로 옮겨 심는 것을 자가치아 이식술이라고 합니다. 사실 최근에 많이, 아니 거의 안 하시죠. 다른 자리에 치아를 뽑아서 이렇게 넣는 경우 사실 자가치아 이식술보다 임플란트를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럴 경우에 자가치아 이식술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른 자리의 치아를 가져와서 넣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요, 급여 항목이 아니라 비급여 항목으로 적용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치아 재식술은요, 그 자리에 있는 치아가 빠져서 그 자리에 그대로 넣어주는 것을 치아 재식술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앞서 보셔서 아시다시피 빠져서 오는 경우도 있고요. 저희가 일부러 빼서 다시 넣는, 그래도 그 자리에 다시 넣어주지 다른 자리에 넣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의도적 재식술도 그 자리에 다시 넣어주는 실술이기 때문에 네, 치아 재식술로 산정 가능한 부분입니다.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가치아 이식술은 비급여, 다른 자리에 거 빼서 넣어주는 거. 치아 재식술은 급여, 그 자리 거 그대로 다시 넣어주는 거. 이렇게 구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외상 치아의 치료 시 병명이 궁금하다라고 하셨는데요. 앞서 보셨다시피 저희가 외상치아 치료에 가장 많이 산정한 항목이 아마 탈구치아 정복술과 치아 재식술이지 싶은데요. 치아가 완전히 빠졌다라고 한다면 치아의 박리 같은 완전 탈구의 병명을 주셔야 될 거고요. 탈구치아 정복술은 아직 빠지지 않은 거기 때문에 기억하시나요? 아직 안 빠졌어요. 네, 아탈구 또는 함입 또는 정출, 탈출이라고 하죠. 그런 상병명들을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저희가 외상치아 치료를 할 때 잠간고정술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잠간고정술도 같은 병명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근관치료도 같이 동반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근관치료는요, 저희가 많이 쓰는 K04, 치수의 괴사라든지 비가역적 치수염 같은 병명을 두셔도 되는 부분이고요. 또 아니면 우리가 적용했던 그 외상치아의 치료에 적용했던 아탈구 또는 완전 탈구의 상병을 주셔도 충분히 가능한 부분이니까 이 외상치아의 치료에 대해서 병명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셔야 되죠. 외상치아 치료에 탈구치아 정복술 또는 근관치료, 잠간고정술 같이 했을 때 다 몇 프로입니까?
각각 100% 다 산정 가능하다는 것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외상치아의 치료의 청구의 제정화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